돼요.
아, 돼요, 돼요.
네.
그대로 찍어요. 네. <clears throat> 좀 위치를 바꿔볼까요?
어떻게 바꿔요?
조금만 바꾸면 돼요.
되게 부담스럽다.
네, 가운데 볼까요? 오 초 시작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예.
네, 감사합니다.
계속 계속 찍으세요.
아, 그래?
네.
네, 어,
이렇게 끝나면 섭섭하니까.
네.
섭섭하니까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아, 짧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되네요.
시간이 많이 지난 거예요, 지금?
네, 많이 지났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하.
자, 서로에게 고마웠던 순간.
서로 고마웠던 순간?
늘, 네. 아, 이거 재밌겠다. 데뷔 초 나에게 한마디.
데뷔 초 나에게 한마디?
아, 네, 기억나세요, 형?
아, 기억나요.
음.
예, 기억납니다.
네, 한마디만 해주세요.
어휴, 어리다. 귀여운 놈. 어, 네가 지금 뮤지컬을 잠깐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대로 이십 년을 할 거야. 열심히 해라. 힘내. 건강해. 그래.
네. 아, 형제요.
칠 봤어. <laughs> 어, 음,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음, 포기하지 않고 음, 너가 지금 현재 좋아서 한 그 기억을 잊지 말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 계속 나아갔으면 좋겠다. 네.
아, 전 진짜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은데, 규원아, 더더욱 까르페 디엠이다. 자, 지원 씨.
어, 양지야,
쌀국수 먹어라.
방해하지 없, 방해하기 없기.
네.
어, 혼자라 생각하고 외롭고 힘들 수 있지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또 곁에 두게 하시고 항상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니 믿고 매 순간 열심히 행복하게 기쁘게 살아라.
네.
네.
감사합니다. 네, 여기까지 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.